안녕하세요. 벌써 오월의 끝자락입니다. 요즘은 금계국이 꽃피는 차례인 것 같아요. 그림 시작하겠습니다. 물티슈에 물감을 묻혀서 배경 그림을 그려줍니다. 진노랑 펜으로 동그라미를 겹치게 그려줍니다. 동그라미의 크기는 조금씩 다르게, 그리고 붙여서도 그려줍니다. 물붓으로 거칠게 녹여줍니다. 줄기는 조금씩 다른 방향으로 기울어지게 그려줍니다. 꽃 주변에 뾰족뾰족한 풀이나 잎의 느낌이 나도록 그렸습니다. 펜을 약간 눕혀서 조금 굵게도 표현합니다. 잎을 그릴 때 펜을 세워서 그리면 가는 선이 나오고, 펜을 약간 눕히면 조금 더 굵은 선이 나옵니다. 물기가 마르면 꽃 가운데 부분을 진하게 색칠했습니다.
노란 물결 춤추는 금계국처럼 밝고 환한 날 보내시기 바랍니다.